여러분 안녕하세요. JulieJolie입니다. 네, 다들 잘 지내셨죠? 제가 클래스 101을 촬영하다가 이젠 연말이고 곧 새해고 해서 구독자님들께도 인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촬영을 하게 됐네요. 2020년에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가오는 새해 2021년에도 건강하시고 그리고 좋은 일 가득하길 바랍니다. 보통 새해가 되면 우리가 새해 계획을 하고 그리고 다짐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여러분과 함께 새해 계획 그리고 자기관리 계획 등을 나눠보려고 해요. 새해 계획이라고 해서 거창한 거는 별로 없고요. 단기 계획이라고 하면 지금 제작하고 있는 클래스 101 강의가 되겠고요. 이것보다 자기관리 루틴, 시스템을 이젠 새해에도 유지하는 게 저의 2021년 목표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새해에도 유지하고자 하는 자기관리 4가지를 소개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가 건강관리입니다. 네, 제 인스타를 팔로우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식단 관리를 하고 그리고 꾸준히 운동을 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간헐적 단식 16시간을 유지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2021년에도 이것을 꾸준히 유지했으면 좋겠고요. 예전에는 제가 결혼하기 전에는 새해가 되면은 몇 킬로까지 감량하자, 다이어트 계획을 세우곤 했는데요. 요즘은 그런 게 그렇게 중요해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나의 몸무게가 몇 킬로다 이런 것보다는 이제 내가 건강하고 활기찬 일상생활을 하는데 내 몸의 컨디션이 좋은 상태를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해 보이더라고요. 물론 갑자기 살이 많이 찌면은 일상생활을 하는데 몸이 조금 무거워지고 컨디션도 안 좋아지기 때문에 영향은 미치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떤 기간을 짧게 잡아놓고 다이어트를 해야지, 얼마를 감량해야지 그런 것보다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운동도 하고 식단 관리도 하면서 건강을 유지하는 게 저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건강 관리를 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저는 이렇게 핸드폰으로 달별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무엇을 매일 기록하고 있느냐? 네, 첫 번째는 이제 공복 몸무게를 기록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내가 하루에 걸쳐서 섭취하고 있는 음식물들, 그때그때 먹을 때마다 써놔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운동 기록. 오늘 어떤 운동을 했는지, 스쿼트는 몇 개 했는지, 달리기는 몇 분 했는지 이런 것들을 기록해 놓고 있는데요. 아주 오래전에 대학생 때는 제가 다이어트 일기라고 해서 종이에다가 노트에다가 기록을 해놨는데 이렇게 핸드폰으로 기록을 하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핸드폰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항상 옆에 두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외식을 해도 외출을 해도 예를 들어 편의점에서 우유 하나를 사 먹었다 해도 바로 열어서 우유 이렇게 적어 놓을 수도 있고, 항상 손이 닿는 곳에 이렇게 핸드폰이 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기록하니까는 훨씬 더 정확하게 그리고 자주 기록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기록을 왜 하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히 몇 킬로를 빼야겠다 이런 목표는 없는데 이렇게까지 매일 기록할 필요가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살이 급찌게 되면은 일상생활에서 활동하는데 좀 저는 그렇더라고요. 조금 몸도 무거워지고 조금 게을러지고 운동을 할 때도 조금 더 힘겹고, 그래서 이제 급찌는 것을 방지하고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사실 기록하는데 그렇게 큰 에너지가 들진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매일 기록을 하다 보면은 제가 인지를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갑자기 살이 쪘다, 급진자가 됐다 이런 말을 사용하지만 사실 사람이 하루 만에 이틀 만에 그렇게 살이 갑자기 찌지는 않잖아요. 일주일 동안 기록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재보면은 갑자기 쪘다, 급쪘다라고 느낄 수는 있지만 이렇게 매일매일 기록을 하다 보면은 갑자기 내가 모르는 사이에 살이 갑자기 불어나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또는 그것을 방지할 수 있게 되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1kg 정도다. 그러면은 그냥 유지를 해요. 일상적인 식단과 운동을 유지하는 편이고요. 플러스 2kg 정도가 됐다. 그러면은 이제 노란불이 들어오는 거죠. 예를 들어 그때는 이제 먹는 양을 조금 더 조절을 한다거나 운동량을 조절을 한다거나. 이제 플러스 3kg가 되면은 빨간불이 들어오는 건데요. 저의 목표는 이제 이 빨간불이 들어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일상생활에서 유지를 하는 건데 이 빨간불이 들어올 때도 있겠죠. 한 번씩. 이 빨간불이 들어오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특별한 식단 관리를 하고 조금 더 조절을 하고 저녁을 스킵한다거나 그렇게 하죠. 두 번째 자기관리는요, 나의 마인드와 꿈을 관리하는 건데요. 제가 처음에 건강관리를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몸만 건강한다고 우리의 삶이 건강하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정신도 건강해야지 우리가 심신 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저의 정신 건강을 위해서 제가 하는 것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큐티하고 묵상하는 것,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제가 글쓰기 명상을 아침마다 한다고 했잖아요. 이제 모닝 페이지를 쓰는 건데 아침마다 이렇게 글쓰기 명상을 하니까 내 안에 있는 에너지나 창조성 이런 것들이 깨어나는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꿈을 제 손으로 이렇게 적어 내려가는 것, 이것도 제가 예전에 작년인가? 작년에 영상을 만들어서 올린 적이 있어요. 손으로 매일매일 나의 계획들, 나의 꿈을 이렇게 적어 내려가다 보면은 확언의 효과도 있고 그리고 나의 열정을 되새기는 그런 효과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자기관리 세 번째는 돈 관리인데요. 네, 돈 관리도 건강 관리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는 기록을 남기려고 합니다. 이렇게 기록을 하는 이유는 아마 건강관리랑 같은 의미에서 하는 것 같아요. 돈이 어디로 새어나가는지, 어떻게 들어오는지 그런 것들을 관리하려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제 브이로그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물론 제가 경제라든지 재테크 공부도 꾸준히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이렇게 꾸준히 하는 재테크 공부, 재테크 연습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제가 느낀 거는 돈을 그리고 물질을 대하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겠구나, 이런 것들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니멀 라이프를 지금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미니멀 라이프라고 해서 무조건 소비를 안 하고 물건을 안 사고 적게 갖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사람마다 미니멀 라이프를 정의하거나 인지하거나 이해하는 거는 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니멀 라이프 실천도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의 미니멀 라이프는 비움과 채움의 균형을 잘 잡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집 정리를 할 때도 쓸데없는 것을 비우고 버리고 정리하다 보면, 이렇게 비움의 경험을 하게 되면 다음에 이젠 뭘 살까 말까 고민을 할 때 정말 나에게 이 물건이 필요한지, 내가 6개월 이상, 1년 이상 정말 유용하게 쓸 물건인지 아닌지를 더 깊이 고민을 하고 소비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연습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소비를 하고 안 하고 그 자체에 집중하기보다는 내 마인드가 없는 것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사람이 소비를 하게 되더라고요. 나에게 이런 게 없어. 지금 나에게 이런 게 필요한데 이게 없어. 이거는 사면 좋을 텐데. 이렇게 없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은 이젠 그게 소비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유튜브를 하기로 다짐을 했는데 나에게 지금 마이크도 없고 유튜브 촬영을 하는데 필요한 조명도 없고 카메라도 없고 해서 나는 유튜브를 시작하지 못할 것 같아. 또는 그것을 하기 위해서 이것도 사야 돼. 이것도 소비해야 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올해 2020년 한 해 동안 굉장히 많이 연습했던 것 중 하나가 있는 것에 집중하자예요. 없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감사한 마음도 더 많이 생기고, 그리고 만족감, 그 만족감에서 오는 행복감도 또 누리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 저는 이렇게 촬영을 할 때 조명을 하나도 쓰지 않아요. 네, 조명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조명을 사볼까라고 제가 검색을 해본 적이 있어요, 작년에. 근데 괜찮은 조명을 사려니 또 몇십만 원을 들여야 하고, 근데 제가 없는 것에 계속 집중을 했다면 결국 몇십만 원짜리 조명을 사거나 또는 유튜브를 안 하거나 둘 중에 하나였겠죠. 근데 제가 생각을 다시 바꿔서 해보기로 했어요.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활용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근데 이렇게 낮이 되면은 해가 들어오잖아요. 다행히 우리 집에 창문이 있고 창문을 통해서 햇빛을 사용할 수도 있겠구나. 적게는 일주일치 일기예보를 미리 확인을 해서 해가 뜰 것 같은 날을 달력에다가 표시를 해요.
달력에다가 햇님을 다 그려놔요. 그러면은 그 날들은 이젠 촬영이 가능한 날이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지금 클래스 101 강의도 <laughs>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날은 이렇게 강의 촬영을 할 수 없고 해가 뜬다라고 표시되어 있는 날들만 이젠 촬영 준비를 하고 있고요. 사실 저는 마이크도 따로 없어요. 마이크가 없으니까 소리가 잘 안 들려요. 그러면은 이젠 다른 편집 툴을 사용해서 소리를 조금 더 키우고 그걸 반복해서 더 키우고 해서 마이크 대신 사용하고 있고요. 카메라도 몇백만 원짜리 카메라가 저에겐 있지 않아요. 카메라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가장 저렴한 50만 원도 안 되는 카메라를 지금 몇 년째 사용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 작은 카메라, 남들처럼 몇백만 원짜리 카메라가 아니어도 이 작은 카메라 하나가 나에게 있다는 사실에 집중을 하면 이 사실이 정말 감사하고 소중하고 이걸로 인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또 고민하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런 마인드를 갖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50만 원도 안 되는 카메라 덕분에 이렇게 클래스 101도 지금 열심히 찍고 있네요. 일상에서도 예를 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설거지를 할 때 예전에는 그냥 고되고 힘들다라는 생각만 했어요. 남들은 이렇게 설거지를 직접 하지 않고 청소해 주시는 분이 이렇게 와서 이모님이 설거지도 해주시고 또는 식기세척기, 이모님이 아니라면 식기세척기를 사두고 식기세척기가 알아서 설거지를 해주고 이런 것들이 부럽고, 그래서 나에게 식기세척기가 없다는 사실에 없는 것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설거지하는 내내 불만이고 더 힘겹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마인드가 좀 바뀐 것 같아요. 설거지가 많이 즐거워졌어요. 왜냐하면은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내가 설거지를 할 수 있게 물이 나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네, 예전에는 이렇게 싱크대가 없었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설거지를 했어요? 쫄쫄 나오는 물을 받아다가 그 물을 아껴가면서 먼저 비누칠하고 헹구고 이렇게 설거지를 했잖아요. 그런 거를 생각해 봤을 때는 이렇게 주방에서 따뜻하게 그리고 이렇게 잘 나오는 물과 함께 설거지하는 사실도 굉장히 감사하고 즐겁더라고요. 그리고 설거지하는 과정에서도 사실 우리가 관리하는 마인드를 배울 수도 있는데요. 나에게 주어진 이 물과 싱크대 이 한 공간에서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설거지를 할 수 있을까? 큰 것부터 하는 게 나을까? 작은 것부터 하는 게 나을까? 그렇게 나름 나만의 시스템을 만들어 가면서 설거지를 하다 보니까 또 이게 하나의 게임처럼 느껴지고, 네, 저만 그런가요? <laughs> 네, 제가 성향이 ENTJ인데요. ENTJ들은 이렇게 작거나 크거나 상관없이 어떠한 장애물을 하나씩 극복해 나가면서 성취를 해가는 거에서 행복감을 느낀다고 하네요. 네, 그런 성향이어서 이제 설거지도 이렇게 즐기는 걸 수도 있는데요. 네, 어쨌든 성향에 상관없이 이렇게 마인드를 조금 틀어서 바꿔보니까는 어차피 해야 하는 일상, 나에게 이렇게 즐거움을 줄 수 있게끔 또 바꿔볼 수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자기관리인데요. 네 번째는 시간관리. 네, 어떻게 보면은 이 시간관리가 가장 중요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방금 제가 예시를 든 것처럼 설거지를 하고 집 청소를 하고 운동을 하고 자기관리하고 자기개발하고 공부하고 일하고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시간관리랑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시간관리를 잘 해야지 나가서 운동도 하고 일도 하고. 그래서 주변에도 보니까 이렇게 시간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을 보니까 이렇게 건강 관리도 잘 하시고 일도 너무 잘 하시고 그리고 자기 목표 관리도 너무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시간을 효율적으로 또 나에게 나의 성향에 맞는 방법으로 관리를 하려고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고 있고요. 나의 성향에, 나의 상황에 맞게 관리를 한다는 것은 예를 들어 제가 지금 클래스 101 2월 달에 런칭을 하잖아요. 계산을 해보니까 그럼 2월 달까지 적어도 일주일에 영상 3개씩은 제작을 해야 하는데 또 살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급하다고 번역을 의뢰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사람 일이란 모르잖아요. 갑작스럽게 집안일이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성향 차이일 수도 있는데 벼락치기를 하면 더 효율이 오르는 사람도 있고 또는 미리미리 해놔야지 좀 안정감을 느끼는 성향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의 성향과 그리고 또 나의 환경을 고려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적어도 5개 정도는 제작을 해놔야지 조금 더 마음이 안정적으로 가겠다라고 계획을 잡아놨으면 하루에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24시간이에요. 그러면 이 24시간을 어떻게 활용할지를 고민을 해야겠죠. 몇 시에 기상을 할 것인지, 운동은 몇 분 동안 할 것인지, 갑작스럽게 들어오는 번역에는 몇 시간을 활용할 것인지, 촬영은 언제 할 것인지, 이렇게 해가 뜨는 날은 언제인지, 해가 들어오는 시간대가 언제인지 이런 것도 다 고려를 해야 돼요. 하루 중에서 내가 편집에 투자할 시간은 몇 시간인지, 교재 작업을 하는 데는 또 얼마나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렇게 나의 하루를 계산하고 관리를 해야지 나의 궁극적인 목표 클래스 101을 런칭하는 게 또 이루어질 수 있겠죠. 이 클래스 101 예시가 나오면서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요. 구독자님들께 되게 감사하다는 말 꼭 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클래스 101 제작하고 있다라고 영상으로 올렸더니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응원을 해주셨고요. 이렇게 인스타나 유튜브에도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우리 통대 선배님 중에서 스페인어 전공하신 분이 계세요. 근데 이제 그 언니가 클래스 101 러시아어를 신청을 하셨더라고요. 그 신청을 하고 카톡을 보내주셨는데 러시아 공부를 이렇게 체계적으로 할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기대가 된다, 이런 격려의 카톡도 보내주시고 유튜브 구독자님이시기도 하는데 제 인스타 인친님이시기도 하거든요. 그분께서는 이렇게 인스타 피드에다가 제 강의 101 클래스 홍보 글까지도 이렇게 써주셨더라고요. 자발적으로. 제가 부탁한 거 아닌데도. 그분도 이제 제 클래스 신청을 해주시고 이제 2월달 기대가 된다 이런 문자도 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했고요. 제 구독자님들 중에서 전공이 다르지만 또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주변에 있는 다른 지인들을 꼬시고 있다, 그 클래스를 들으라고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도 있어서 너무 감동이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꼬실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은데요. 제가 바라는 것은 이제 정말 러시아에 관심이 있고 러시아를 공부해 보고자 하는 분들이 클래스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설정한 가격이 있었어요. 이 강의 가격이 있었는데 이미 돈을 벌고 있는 직장인들 중에서 취미로 한번 외국어 공부를 해보자 하는 분들에게는 처음 제가 설정한 가격이 그렇게 큰 부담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는 학생들 중에서 <laughs> 외국어를 한번 공부해볼까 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학생들이 조금 덜 부담스럽게 <laughs> 러시아어를 접할 수 있도록 가격도 제가 조율을 해가지고 한 반 정도, 거의 반 정도 내려놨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냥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클래스 101 영상을 만드는 길이 참 험난하고 힘들고 외로울 거라고 처음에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요즘 이렇게 열심히 편집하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 그렇게 응원을 보내주신 분들의 그 따뜻한 격려의 말들이 생각이 나면서 여러분들의 이런 응원 덕분에 생각보다 외롭지 않게 즐겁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새해에 추구하고자 하는 자기관리 이렇게 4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제가 이런 자기관리를 말씀드리면서 떠오르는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제 자기관리의 롤모델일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인데요. 네, 누구냐 하면 우리 엄마예요. 네, 제가 이렇게 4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우리 엄마가 이 모든 분야에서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집안 관리, 청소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는 청소 전문 업체가 봐도 정말 감탄하고 놀랄 정도로 엄마가 청소를 굉장히 잘하시고요. 정말 건강관리도 제가 본 사람들 중에서는 정말 가장 철저한 것 같아요. 저희 어렸을 때, 저랑 여동생 어렸을 때 우리는 정말 콜라를 마시면은 죽는 줄 알았어요. 정말 콜라가 독인 줄 알았어요. 그만큼 엄마가 이제 콜라, 마요네즈 이런 거를 못 먹게 했거든요. 심지어 기억나는 게 계란 후라이를 해달라고 했는데 기름에다가 계란 후라이 하면은 건강에 안 좋다고 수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지금도 이렇게 엄마네 집에 가면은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 토마토 이런 거 많이 먹어야 된다고 그렇게 건강에 좋은 것들 정말 많이 싸주시고요. 전화 통화를 해도 브로콜리, 비트, 토마토, 양배추 꼭 먹어야 된다. 양파 오늘 먹었니 안 먹었니? 자동 음성기처럼 정말 반복해서 매일 얘기하시고요. 엄마가 이젠 연세도 있으신데 몸무게 관리도 아직까지도 철저하게 하세요. 엄마의 이제 마진 몸무게가 얼마라고 했지? 52kg인가 53kg. 네, 그 마진선을 딱 지키시려고 노력하고, 네, 저도 식단 관리를 이렇게 매일 하지만 저는 다른 게 먹고 싶지만 참고 안 먹는 거거든요. 조절을 하기 위해서. 근데 엄마는 다른 게 먹고 싶지가 않아요. 그냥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게 시금치고 두부고 브로콜리고 맛집 탐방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시고 엄마가 즐겨 하시는 거는 등산, 걷는 것, 운동하는 것 이런 거 좋아하시고, 네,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도 그 엄마의 차원을 따라가려면 연습해야 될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무엇보다도 정말 우리 엄마한테 배우고 싶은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이 돈 관리인데요. 네, 거의 신의 영역인 것 같아요. <laughs> 돈 관리는. 우리 남편도 항상 하는 얘기인데 다른 건 몰라도 돈 관리하는 부분은 우리 장모님한테, 엄마한테 꼭 배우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을 여러 번 하더라고요. 제가 사실 어릴 때는 잘 몰랐어요. 어릴 때는 우리 엄마는 왜 이렇게 돈에 집착을 저렇게 할까 이해가 안 갔는데 저도 이젠 성인이 되고 결혼도 하고 나니까 아, 엄마가 정말 현명하게 돈 관리를 잘하시는 거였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잠언에 현명한 여인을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지혜와 부지런하게 관리하는 손으로 여인이 집을 짓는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그 말을 보고 우리 엄마가 좀 떠오르더라고요. 정말 우리 엄마는 100원 단위로 돈 관리를 하세요. 심하게 얘기하면은 10원 단위로까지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 엄마는 엄마가 모르는 나가는 돈이 없고 들어오는 돈이 없어요. 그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철저하게 관리하시는 분이거든요. 이쯤 되면은 우리 엄마가 구두쇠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또 구두쇠는 아니세요. 돈을 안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하시는 분이더라고요. 안 써야 하는 곳에는 굉장히 철저하게 안 쓰시고 또 가끔씩 한번 보면은 재테크 하실 때는 또 통 크게 쿨하게 이렇게 투자를 하세요. 제가 봤을 때는 아니 100원도 아까워하시는 분이 저렇게 큰 돈을 어쩌자고 투자를 하실까? <laughs> 근데 엄마는 또 잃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큰 두려움을 갖고 계시진 않더라고요. 그렇게 돈 관리를 철저하게 하시면서 돈에 또 집착하는 인생은 좋은 인생이 아니래요.
제 브이로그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죠? 제가 집에서 항상 내려 마시는 커피 머신이 있잖아요. 네, 그 머신을 사실 제가 산 게 아니고 우리 엄마가 사다 줬는데요. 우리 엄마가 한 번은 물어보더라고요. 우리 남편이 하루에 커피를 몇 잔 마시는지. 네, 그 이유는 우리 남편이 커피를 진짜 많이 마셔요. 하루에 적게는 3잔, 그냥 일반적으로는 5잔 정도 마시는 것 같고 좀 많이 마시면 그 이상도 마셔요. 그리고 예전에 이 커피 머신 없을 때는 항상 스타벅스에서 거의 마셨는데 스타벅스에 가면 벤티 사이즈 있잖아요. 그 큰 벤티 사이즈에다가 샷을 한 5개, 6개 추가를 해서 그러니까 거의 물도 안 넣고 에스프레소만 그 큰 잔으로 마시는 거예요. 그걸 또 하루에 여러 잔 마셔요. 네, 정말 우리 남편은 커피 중독이죠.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저도 적게는 정말 한두 잔, 많이 마시면 3잔 이상 마실 때 가끔 있고요. 그래서 엄마가 물어보더라고요. 오빠가 그렇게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많이 사 먹는데 하루에 몇 잔 정도 마시냐고. 그래서 얘기를 해줬죠. 하루에 5잔 정도 마시는 것 같다. 그러니까 엄마가 계산을 한 거예요. 계산을 해보니까 1년에 커피에 1,000만 원 훨씬 넘는 돈을 지금 쓰고 있구나, 얘네들이. 그래서 엄마가 이 머신을 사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의 계산으로는 이 커피 머신을 쓰게 되면은 그 캡슐만 사면 되잖아요. 그 캡슐을 아무리 많이 마셔도 하루에 5개씩 마셔도 몇백만 원, 그러니까 200에서 300만 원밖에 되지 않는데 적어도 엄마 계산으로는 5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대요. 캡슐을 마시면. 그러면은 5분의 4의 돈을 절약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브이로그에서 항상 보시는 그 커피 머신은 이러한 스토리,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고요. 네, 그렇게 해서 덕분에 올해 엄마 덕분에 이렇게 커피에 쏟아붓는 돈을 많이 절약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도 어떠한 소비를 할 때 엄마는 이렇게 철저한 계산을 다 마친 후에 아, 이 소비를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다라는 판단이 되면 그 커피 머신을 사기 위해서 투자하는 돈은 전혀 아까워하지 않으세요. 네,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고 또 받는 우리도 그렇게 예상치 못하게 또 커피 머신을 사주시니 너무 감사하고, 사실 우리가 그 커피 머신 그거 하나 살 돈이 없어서 안 샀겠어요? 마인드의 차이인 거죠. 엄마는 그 상황을 보고 판단을 하고 계산을 하고 그래서 결국 커피 머신을 하나 사는 게 훨씬 더 장기적으로 이득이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바로 가서 그 커피 머신을 사는 행동을 하신 거고, 우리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루에 몇 잔씩 그렇게 스타벅스에 돈을 갖다 바치면서 커피를 마셨던 거죠.
네, 그래서 매년 이렇게 연말이 되면 크리스마스 때쯤 스타벅스에서 오빠한테 VVIP 고객이라고 몇십만 원 바우치도 보내주고 텀블러도 보내주고 컵도 보내주고 그릇도 보내주고 인형도 보내주고 그랬었는데, 근데 사실 그렇게 VVIP라고 받는 선물도 사용을 안 하게 돼요. 내가 직접 고른 그런 식기가 아니기 때문에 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미니멀 라이프 실천한다고 집을 정리할 때 그 받은 것도 다 버린 것 같아요. 그런 걸 봐서도 제가 정말 엄마한테 배운 게 많았고요. 돈이 새어나가는 곳이 어딘지 그런 것들을 다 관리하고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 또 어떠한 조치를 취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일상 속에서 고민을 하면 훨씬 더 지혜롭고 현명하게 우리의 일상을 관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추구하는 관리, 그리고 제가 본받으려고 하는 그런 엄마의 관리 스타일이 정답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사람마다 다 환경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그리고 성향도 다르잖아요. 추구하는 목표라든지 그런 것도 다 다를 테고, 예를 들어 제가 보기에는 우리 엄마가 이렇게 자기 관리를 너무 잘하시고 나도 닮고 싶다, 내가 추구해야 할 궁극적인 롤모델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우리 엄마와 몇십 년을 함께 사는 우리 아빠한테 물어보면 또 다른 말을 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 아빠가 다른 말을 한다는 건 아니지만 그러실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우리 아빠 같은 경우는 다다익선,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분일 수도 있고, 우리 아빠는 고기를 참 좋아하세요. 그리고 밀가루 음식도 좋아하시고, 근데 이렇게 채소랑 야채만 좋아하는 엄마의 식단을 매일매일 보면서 아, 너무 자기관리 철저히 해서 좋다라고 얘기를 하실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관리에 대한 정의는 정말 사람마다 너무 다를 수도 있고, 그리고 추구하는 것도 다를 수 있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었어요. 스노우가 자꾸 한숨을 쉬네요, 밑에서. 네, 여러분, 생각보다 이렇게 영상이 길어지는 것 같은데 스노우도 지금 밑에서 누워서 한숨을 쉬고 있고요. <laughs> 그래서 마무리를 할게요. 네, 새해고 하니까 제가 작은 이벤트를 준비해봤는데요. 2021년에도 건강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건강 기능식품을, 하나는 유산균이고 하나는 콜라겐이에요. 제가 인스타에 식단 피드 올릴 때 콜라겐 항상 올리죠. 네, 콜라겐의 효능도 여러 번 올렸었는데요. 누가 보면은 제가 콜라겐 회사 직원인 줄 알겠어요. <laughs> 네, 콜라겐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이 콜라겐이라는 게 우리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운동할 때 근육 생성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챙겨 드시면 좋겠죠. 이 콜라겐 협찬받은 것도 아니고 콜라겐 회사 직원도 아닙니다. 네, 그냥 2021년도에 더 건강하시라고 이렇게 콜라겐이랑 유산균 세 분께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한 분께는 이 책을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해요. 네, 안타깝게도 이 책이 지금 영어로 되어 있는데, 네, 영어로 이 원서를 읽으실 의향이 있으신 분, 네, 댓글로 <laughs> 남겨주시면 제가 콜라겐과 책 이렇게 한 분에게 드리고 나머지 세 분에게는 콜라겐과 유산균 이렇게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거는 제 책이고요. 제가 굉장히 오래전에 읽은 책이고 아직까지도 소장하고 있는 책이고, 그리고 이거는 아직 포장을 뜯지 않는 새 책이에요. 한때 이 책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는데 안 읽어보신 분들 중에서 책 제목은 Last Lecture. 네, 마지막 강의죠. 네, 이 책을 쓴 사람이 이젠 암에 걸렸다라는 것을 알게 된 후에 아들이 두 명이 있는데 아버지로서 죽기 전에 아이들에게 마지막으로 살면서 느꼈던 것들, 가르쳐 주고 싶은 것들, 전수해 주고 싶은 것들을 전한다라는 생각으로 쓴 책이에요. 네, 암에 걸렸지만 우울한 느낌 없이 굉장히 유머 있게 재밌게 쓰여진 책인 것 같거든요. 제가 기억나는 문구 중 하나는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장애물을 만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 책에서는 wall, 벽이라는 단어를 쓴 것 같은데 그 벽이 있는 이유는 우리를 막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벽을 넘는 방법을 배우게 합니다. 즉, 이 길을 내가 얼마나 간절히 원하는지 그런 것들을 깨닫게 해주기 위한 그런 벽이다 라는 문구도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고요. 댓글에 2021년도에 이루고자 하시는 그런 새해 계획이라든지 목표 그냥 짧게 한 가지와 함께 이 책을 원하시는지 유산균을 원하시는지, 네, 그것만 이렇게 짧게 남겨주시면은 그분들 중에서 제가 추첨을 통해서 네, 이벤트 발표를 하도록 할게요. 네, 기간은 1월 첫째 주까지 할게요. 네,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2020년 우리 스노우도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렸고요. 저도 응원 많이 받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2021년도에도 행복하고 그리고 건강하세요.